안녕하세요. 전통술을 빚는 신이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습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에 온도가 삼십 도를 웃돌게 되면 아무 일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땀이 저절로 흐른다고요. 이렇게 덥고 습한 날씨에는 금방 마신 물도 그대로 땀으로 배설되고 마는데, 이럴 때 식초를 물에 약간 타서 마시면 발한작용과 갈증을 줄일 수 있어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혹 식초의 신맛 때문에 산성식품이라고 오해하고 있지는 않으세요? 입맛이 없고 피로가 쌓일 때 새콤한 식초가 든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전환되기도 하는데, 신맛을 가졌지만 식초는 알칼리성 식품이며 체액을 알칼리성으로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육식을 즐기시는 분들은 드레싱이나 파무침에 식초를 많이 이용합니다. 또한 과일엔 현미식초만큼 좋은 재료가 없답니다. 과일에 풍부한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소에 현미식초에 골고루 들어있는 아미노산 등의 영양소가 만나 합을 이루었으니 영양 성분도 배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전통 방법으로 만든 백 퍼센트 천연 발효 현미식초를 사용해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신선한 과육 그대로를 사용해 뚝딱 오 분 만에 완성되는 바나나 식초, 참외식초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바나나 식초 만들기입니다. 먼저 바나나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미 잘 알려진 바나나 식초는 과일 식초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바나나는 섬유질이 풍부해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며 식욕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식초의 구연산이라는 유기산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을 주며 식이섬유가 풍부한 바나나는 장 운동 촉진에 도움을 주어 변비를 해소해 줍니다. 또한 트립토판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줘서 다이어트하며 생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 식초는 이미 국내와 해외에서도 유명 연예인들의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식초입니다. 다음은 바나나 식초 만들기 재료입니다. 소독한 일 리터 유리용기, 천연발효 현미식초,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껍질을 벗기고 일 센티미터 두께로 동그랗게 썬 뒤 용기에 삼십 퍼센트 이하로 바나나를 담아 천연 발효 현미 식초를 붓고 두세 번 고루 섞은 뒤 냉장고에 한 달 정도 두었다가 먹습니다. 과일의 향과 맛이 배어들게 하려면 한 달 이상 숙성시키는 것이 좋으며 한 달이 지난 후 단단한 과육은 건져내 피클로 사용하거나 무른 과일은 믹서기에 갈아서 요리용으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참외식초 만들기입니다. 먼저 참외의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삭하고 달콤한 식감이 일품인 참외는 여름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참외의 칼륨 성분은 우리 몸에 나트륨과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혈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참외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분해하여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베타카로틴 성분은 참외 과육보다 오히려 참외 껍질에 무려 다섯 배나 많은 함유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참외를 껍질째 먹는 것이 암 예방에도 더욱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참외식초 만들기 재료입니다. 소독한 일 리터 유리용기, 천연발효 현미식초, 참외입니다.
참외를 깨끗하게 씻어 껍질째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 밀폐 유리용기에 삼십 퍼센트만 담아 천연 발효 현미 식초를 붓고 냉장고에 한 달 정도 넣어둡니다. 과일의 향과 맛이 배어들게 하려면 한 달 이상 숙성시키는 것이 좋으며 한 달이 지난 후 단단한 과육은 건져내 피클로 사용하거나 무른 과육은 믹서기에 갈아서 요리용으로 사용합니다. 참외 식초는 참외향은 나지만 맛은 천연발효 현미식초와 비슷해서 나물을 무치거나 냉채를 할 때 음식 맛을 살리면서 은은한 향을 내줍니다. 완성된 천연 발효 과일 식초는 생수나 각종 음료에 희석하여 마시거나 식초를 넣는 음식, 초무침, 샐러드 소스, 초고추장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과 미용을 위해 천연 발효 과일 식초를 꼭 만들어 보세요.